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절망하는 이유는 내 뜻을 성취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지 못해서입니다. 그래서 다시 목마르고 다시 죄에 빠지게 됩니다. 나의 노력으로 터진 웅덩이를 만들지 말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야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간다는 것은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생수를 얻기 위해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것은 없습니다. 값없이 와서 마시라 하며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생수를 받아 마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로, 착한 행위로 생수를 사먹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은혜로, 은혜로 생수를 먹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이 경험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수의 강을 믿어야 되고 마셔야 합니다. 이 생수의 강은 우리를 풍족하게 배부르게 해주는 축복의 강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인색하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풍성하게, 풍성하게 주시는 분입니다. 이러한 풍요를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뜻을 내려놓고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말씀을 찾아야 합니다. 계속 실패하고 죄를 반복하는 터진 웅덩이를 만드는 삶에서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만나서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맛보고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삶에서 이제 주님의 뜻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강으로 배부름을 얻어 풍요롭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간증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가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